네, 휴일인 내일도 전국이 대체로 맑겠습니다. 기온도 오늘과 비슷해서 큰 일교차 주의하셔야겠고요. 대기질도 양호하겠습니다. 다만 밤사이에 안개가 다시 짙어지면서 오전까지는 시야 확보가 어려운 곳들이 있겠는데요. 특히 터널 출입구를 지나실 때는 가시거리가 더 급격하게 짧아질 수 있어서 더 주의해서 이동을 하셔야겠습니다. 기온이 낮은 강원 내륙과 산지에는 도로에 살얼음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더 조심히 이동하셔야겠습니다. 내일 서울 아침 기온 십 도 등으로 오늘과 비슷하겠고요. 중부 내륙에는 서리가 내리는 곳이 있어서 농작물 관리도 잘 해주셔야겠습니다. 내일까지 동해안으로는 너울이 유입되겠고 그 밖에 남부와 제주 해안가에서는 만조시 저지대 침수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. 다음 주 수요일에는 수도권과 영서에 오후에 비 소식이 있고요. 당분간 기온은 평년보다 다소 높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